자, 데이터 테크놀로지. 카드사나 은행들은 그러면 어떻게 대응을 하고 있느냐? 이것도 주목할 만한 필요가 있습니다. 정말 많이 신경을 쓰셔야 될 겁니다. 이미 그런 고민들은 하고 계시겠지만은요. 이 두 가지가 등장했잖아요. 앞에다 이야기했었던 카카오페이 머니 업그레이드 시키고 네이버 통장을 만드는 이유. 지난 몇 년간은 관계가 좋았었습니다. 카카오페이에서 결제를 하거나 네이버페이를 통해서 결제를 하거나 어차피 은행과 연결돼서 돈이 빠져나가고 어차피 카드사에 연결돼서 돈이 빠져나가요. 그렇다 보니까 제 입장에서도 이왕이면은 온라인에서 쇼핑을 할 때 네이버페이로 결제를 하게 되면은 공인인증서도 필요가 없고 간편결제 번호만 누르면 되고 네이버에도 적립금이 쌓이고 카드사 포인트도 쌓이고 일석이조예요. 그렇게 유지를 했었었는데 그런 좋은 관계였으니까 카드사나 은행들이 이런 간편결제 시스템하고 싸울 필요가 없는 겁니다. 뭐 당분간 싸우진 않을 거예요. 계속 협업을 하겠죠. 그런데 지금 패러다임이 좀 바뀌고 있죠. 자체적으로 충전을 하게 자꾸 만들고 있죠. 카카오페이에서는 카드사나 은행에 있는 걸 끌어오는 게 아니라 은행에 있는 돈으로 카카오페이 증권계좌를 충전해 놓으세요. 100만 원 이상 충전해 놓으시게 되면 이자를 드립니다. 실제 눈에 보이는 돈을 드린다는 얘기가 돼요. 이거를 통해서 계속해서 불려드릴게요 라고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네이버 통장도 마찬가지죠. 네이버 통장도 연 3%라고 이야기를 하는데 네이버페이 포인트를 주는 거잖아요. 네이버페이 포인트를 우리가 받는 거는 네이버페이로 결제할 수 있는 게 정말 많이 있기 때문에 온라인상에 많죠. 근데 그게 오프라인까지 늘어나게 된다? 이건 은행에 이자 주는 거랑 똑같이 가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 포인트는 이자가 돼요. 그러면 현명한 일반 소비자, 금융 소비자 입장에서는 더 많이 주는 걸 택할 수밖에 없는 겁니다. 이래서 카드사에선 더 많은 이벤트, 그리고 자산관리 서비스들, 카드사밖에 할 수 없는 것들, 은행도 마찬가지일 겁니다. 더 괜찮은 서비스들, 자기의 고객을 지키기 위한 방법들, 그런 것들을 올해 더 많이 내놓을 수 있겠죠. 저희는요, 잘 지켜보고서 좋은 것들을 가져가면 될 것 같아요. 자, 이게 등장했습니다. 지금 6시간 전으로 되어져 있으니까 제가 오늘 강의를 준비를 하면서 검색했던 내용 중에 하나예요. 올해 더 큰 화두가 하나 던져졌어요. 땡땡페이도 100만 원 후불 가능. 제가 중국의 사례하고 우리나라의 사례를 비교를 할 때 중국과 우리나라는 다릅니다. 중국은 QR 결제가 잘 될 수 있지만 우리나라는 달라요. 우리나라는 카드를 쓰기 때문이죠. 이렇게 많이 이야기해왔습니다. 카드를 쓴다는 건 무슨 의미냐? 여러분들 오늘 사고 싶은 물건이 생겼습니다. 지금 너무 사고 싶어요. 결제하죠. 카드로 긁어버립니다. 카드를 긁을 경우에 이거는 선불이 아니죠. 일단 내가 사용을 하고 난 다음에 다음 달에 갚으면 돼요. 대출이랑 똑같아요. 이렇게 빌려 쓰는데 너무나 많이 잘 사용했기 때문에 우리가 마이너스 통장도 쓰게 되어져 있고 약간 그렇게 돌리면서 쓰게 되어져 있어요. 우리나라는 지금 후불제 사회가 됐어요. 카드 사회이기 때문에. 그런데 바뀌게 되는 거죠. 땡땡페이다. 네이버페이나 카카오페이는 충전금을 그냥 쓰는 개념이잖아요. 그렇게 되면 이건 직불제예요. 직불카드를 쓰는 거랑 똑같은데 후불제 기능이 들어가네요. 미리 간편결제도 결제를 하고 난 다음에 나중에 그 잔고를 채워서 넣으면 된다. 후불 한도가 100만 원으로 늘어나기 시작한다. 100만 원으로 후불이 늘어날 뿐만 아니라 보관할 수 있는 금액도 100만 원, 200만 원, 300만 원까지 많이 저장할 수 있게 바뀝니다. 그게 다 올해거든요. 그러면은요, 이런 회사들은 더 많은 돈을 충전시키면 충전시킬수록 더 많은 이자를 주겠거나 아니면 더 많은 서비스를 활성화시키겠다고 이야기할 수밖에 없는 거죠. 이런 얘기가 계속 나오는 겁니다. 간편결제 업체들은 꾸준히 후불결제용을 요청해왔다. 류준열 카카오페이는 지난해 핀테크 현장 간담회에서 간편결제로 버스, 지하철 등 교통카드를 네이버페이로 지하철 탄다는 얘기입니다. 그렇게 만들고 싶다. 카카오페이로 버스를 탈 수 있게 만들고 있다. 이런 식이 되기 때문에 우리가 주목할 필요가 있는 거예요. 또 볼까요? 카드사의 고민. 오픈뱅킹의 시대입니다, 지금. 오픈뱅킹 이벤트는 알고 계시죠? 여러분들이 은행 앱을 하나만 쓰면 되는 거잖아요. 내가 은행 앱 하나 쓰는 거에서 다른 은행의 앱들을 다 볼 수 있다. 통장 잔고까지 하나만 쓰자. 그러면 단 하나의 앱만 남길 수 있다는 얘기가 돼요. 너무 좋은 서비스인데 카드사가 안 되죠. 카드사는 계좌 자체가 없는 상황이기 때문에 오픈뱅킹 서비스를 할 수가 없습니다. 그럼 이게 왜 이슈가 되기 시작하느냐? 오픈뱅킹이 마이데이터라고 하는 것들, 하나의 앱에서 나의 자산에 대한 모든 것들을 볼 수 있는 시장을 만들 수 있는데 그 플랫폼으로 진화하는 거에 대해서 진화를 못하고 있는 게 되기 때문에 지금 카드사들이 우리도 오픈뱅킹을 하게 만들어 다오 라고 하는 게 요즘의 포인트 중에 하나예요. 얼마 전에 행사가 있었죠? 따따DC, WWDC 2020이라는 애플의 행사가 있었습니다. 뭐 해마다 이벤트는 정말 거창하고 멋있는 것들 많이 볼 수 있는데 이번에 특징은 완전히 온라인으로 진행이 됐었어요. 그래서 온라인으로 애플이 만들고 있는 것들, 어떤 것들을 만들고 있는지 그런 것들을 보여줬었습니다. 근데 한 가지 전 재밌게 봤었던 게 이게 나왔습니다. 이게 어떤 서비스냐? 여러분들 전동 킥보드 많이 이용하시죠? 저도 제가 가지고 있는 것도 있지만은 그냥 돌아다니면서 킥보드를 탈 일이 생길 때는요, 아, 이거 타면 되겠네? 바로 잡아서 타요. 문제는 킥보드들이 정말 많이 있다 보니까 저도 웬만한 건 다 가입을 해봤는데 새로운 걸 발견할 때가 있습니다. 야, 이걸 타야 되는데 제가 가입했던 서비스가 아니에요. 그러면 앱을 다운받죠. 어플리케이션 다운받고 회원가입을 하고 토스라든지 아니면 카드라든지 제가 알고 있는 카드 연동을 시켜놓고 그래야지만 저는 이걸 타고 결제를 할 수 있어요. 이거를 바꿨죠, 애플이. 얘가 등장했습니다. 앱클립.
앱클립이라고 하는 서비스가 등장했는데 우리 스마트폰에 앱이 설치 안 되어져 있어도 돼요. 그냥 디지털 코드나 QR코드와 같은 것들을 인식하게 되면은 그 즉시 10메가 이하의 굉장히 가벼운 앱이 설치가 되면서 즉시 결제까지 되게 바뀝니다. 회원가입은요? 애플 아이디가 있잖아요. 모든 것들을 연동을 시켜 결제까지 간편하게. 결제까지 간편하게 가는데 그럼 여기에서의 결제 수단은 애플페이죠. 네, 안타깝게도 국내에서 애플페이를 쓸 수 없기 때문에 이거를 만날 수는 없을 것 같습니다. 대신에 이거를 좀 차용한다라고 한다라면은 삼성페이라든지 카카오페이라든지 네이버페이라든지 이런 쪽에서도 욕심을 낼 만한 서비스가 아닌가 싶어요. 다시 이야기하지만 IT는 그냥 IT가 아니라 이런 식의 일상에서 결제와 연결이 되었을 때, 돈과 연결이 되었을 때, 그런 간편함을 주었을 때, 그런 rapid함을 주었을 때 사람들의 마음을 움직이죠. 전 이걸 보면서 얘가 생각났습니다. 중국의 카카오톡이라고 할 수 있는 위챗. 위챗은 미니 앱이라고 하는 것들을 갖고 있죠. 한마디로 여러분들이 스마트폰에 여러 가지 어플리케이션을 설치해서 결제를 하는 게 아니라 스타벅스 앱을 설치하는 게 아니라 그냥 위챗 안에 미니 앱 형태로 들어가져 있어요. 이게 가볍게 만들 수 있죠. 처음부터 위챗이 그렇게 선언했던 겁니다. 템플릿을 정해놓고 나서 굉장히 빠른 속도로다가 앱을 만들어서 입점시킬 수 있도록 이런 형태를 지금 애플이 만들고 있는 게 아니냐. 우리나라도 이런 것들을 고민하는 기업들 분명히 있겠죠. 카카오와 네이버가 가장 크게 신경 쓰고 있지 않을까 그 생각을 한번 해봅니다. 전문은행 얘기로 가보죠. 제가 은행 얘기를 했으니까요. 인터넷 전문은행들이 두 개가 지금 나와 있죠. 어딘가요? 하나는 카뱅이고요. 하나는 케뱅이죠. 줄여서 카뱅과 케뱅. 예, 카카오뱅크하고요. 케이뱅크입니다. 다들 아시는 것처럼 카카오뱅크의 주된 사업자는 카카오죠. 근데 제가 K뱅크는 그러면 누가 주된 사업자로 운영을 할까요? 라고 물어보고 다녔었는데 정말 놀랍게도 모르시는 분들도 많더라고요. K뱅크, K, 국민은행 아니냐 이러시는 분도 있었습니다. 아니죠. 예, KT죠. 이렇게 운영을 하고 있는데 카카오뱅크와 K뱅크, 물론 초반에 등장을 하고 나서 돌풍이다 태풍이다 이슈도 많긴 했었고요. 결국에 남는 거는 카카오뱅크 아니냐라는 이야기가 나오긴 했었는데 최근엔 경영환경이라든지 규제에 대한 것들이 해결이 되기 시작하면서 둘 다 나란히 동반 상승을 하는 건 분명히 보여요. 대신에 카카오뱅크와 K뱅크가 바꾼 삶은 엄청났죠.
은행은 24시간 갈 수 없잖아요. 은행은 항상 그 자리에 있고 우리의 업무 시간이 끝나게 돼서 가게 되면 은행은 문을 닫아 있습니다. 우리가 은행을 원할 때에는 은행 서비스를 제대로 이용을 못했었어요. 이런데 상관없었죠. 왜냐면 은행은 은행이니까. 은행은 우리의 돈을 보관해주고요. 보관해준다는 걸 넘어서 갖고 안전하게 지켜줍니다. 금융 서비스는 원래 조금 불편해도 괜찮았었어요. 돈과 관련된 거니까요. 인식이 바뀌었죠. 소비자들의 인식. 사람들이 스마트폰을 쓰기 시작하면 질문 던지기 시작하는 겁니다. 이게 왜 안 되죠? 라는 질문을 던지기 시작해요. 아니, 내가 왜 스마트폰을 쓰고 있는데 은행에 가야 되죠? 왜 통장 표지만 필요한데 은행에 다시 가야 되나요? 왜 예금하고 적금을 해지하고 싶은데 가입은 쉬웠었는데 해지할 때에는 은행에 또 가야 되죠? 시간을 맞춰서? 질문들을 던지게 되니까 어떻게 바뀌었죠? 다 비대면으로 바꿔버렸죠. 어차피 점포가 없는 은행들이잖아요. 그러면은 회원가입을 하신 다음에 통장을 발급받고 싶을 때 비대면이죠. 비대면의 핵심, rapid. 빠르게 결제가 되고 빠르게 처리가 돼야 됩니다. 실제로 카카오뱅크나 케이뱅크에서 여러분들이요, 로그인을 하시고서 통장을 발급받을 때까지 걸리는 시간 10분도 걸리지 않죠. 그 사람이 본인인지 어떻게 확인합니까? 네, 이미 쓰고 있던 은행 계좌로다가 돈을 보내서 실명을 확인을 하던지 아니면은 얼굴로다가 직접 쳐다봐서 상담을 받아갖고 인증받는 경우들도 있죠. 이 두 개가 바꿨어요. 그럼 기존에 있는 은행들은 어떻게 되느냐? 똑같습니다. 빨라졌죠. IT는 대부분 따라잡을 수 있습니다. 우리들이 사용하는 대부분의 은행 앱들은요, 지난 1년, 2년 사이에 굉장히 빠르고 경쾌하고 빨라졌어요. 실제로 제가 얼마 전에 어떤 은행 사이트에 들어가서 앱을 다운받고 비대면으로 해서 통장을 하나 만들면서 시간을 재봤습니다. 6분 걸렸어요. 6분 만에 통장 하나가 금방 만들어지는 시대가 됐죠. Rapid, 언택트, 비대면, 이미 이게 생활이 됐어요. 이 와중에 이 이슈가 등장하기 시작했죠. 토스. 토스가 제3의 인터넷 전문은행 인가를 받았죠. 물론 올해 나오지는 않습니다. 한 내년 정도에 나오게 될 것 같아요. 근데 사람들이 또 두근거리고 설레기 시작했죠. 왜냐면 토스니까요. 토스에서는 항상 새로운 걸 보여줬었는데 그렇다고 한다면 토스에서 만드는 인터넷 전문 은행은 기존의 은행들하고 뭔가 다른 걸 보여주겠지 라는 기대로 보고 있어요. 자, 많은 전문가분들이 기대로 보고 있습니다. 근데 우리는 어떻게 보면 되느냐? 일반 소비자들은요, 이런 것들 어떻게 진행이 될지 보는 것도 좋습니다. 토스의 주주가 어떻게 구성이 되어져 있더라, 캐피탈이 들어가져 있고 이런 거 신경 쓰셔도 좋아요. 근데 하나만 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 이자죠, 결국에는. 모든 은행들이 새롭게 등장하기 시작할 때, 새로운 이벤트들이 등장하기 시작할 때는요, 이벤트를 해야 됩니다. 카카오페이 증권 나올 때 이벤트 했잖아요. 네이버페이 통장 나올 때 이벤트를 했습니다. 자, 이 앞에 있는 화면은 뭐냐? K뱅크에서 적금을 가입하면은 주는 금리입니다. 자, 왼쪽은요, 현재예요. 현재는 어느 정도를 주느냐? 여러분들 적금 가입하는 것도 쇼핑하듯이 쉽거든요. 버튼 한번 누르면 5분도 안 되었고 적금을 그냥 가입할 수 있어요. 아, 내가 이번 달부터 10만 원씩 저금해야지. 이런 생각을 갖고 있다고 하시면은요, 예전에는 용기를 가지고서 내가 10만 원 적금을 할 거야. 은행 가셔야 되잖아요. 통장 개설하기 위해서 당당하게. 안 그래도 되죠. 그냥 버튼 누르시면 돼요. 버튼 누르고 만들겠다. 10분도 안 돼서 끝나죠. 왼쪽이 지금 금리입니다. 오른쪽에 2.3%, 기본 1.7%에 우대 0.7%, 코드 K 자유적금 되어져 있죠? 예, 저게 카카오 케이뱅크가 처음 나왔었을 때 줬던 금리예요. 2.4% 이자를 주겠다. 제가 받고 있죠. 여러분도 아마 받으시는 분들이 있으실 거예요. 초반에 주고 나중에 사라졌어요. 토스 나오게 되면 분명히 있을 겁니다. 자, 이런 식의 이벤트들을 만드는 것들 우리는 관심을 가지면서 볼 필요가 있더라.